자유청년연합의 장기정입니다. 여러분 추우시죠? 날씨가 오늘은 조금 괜찮아졌는데 그래도 좀 춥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애국 함성으로 이 추위를 날려버리고 문재인 정부의 폐악적인 정책 우리가 막아내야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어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시민단체 활동 경력을 공무원 호봉에 반영시키겠다. 그러나 거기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 시민단체 회원수 백 명 이상인 곳만 반영시키겠다. 예컨대 회원 백 명 이상이 단체에 기부하거나 돈을 낸 그런 흔적이 있는 단체들만 호봉에 반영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애국진영은 그런 큰 단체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벌써 그런 사람들을 특채시켜놓고 높은 고위직에 앉히려는 문재인 정부의 꼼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강정마을에서, 제주 강정마을에서 해군기지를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공무원 호봉에 반영시키겠다. 그런 사람들도 특채로 공무원에 뽑겠다. 이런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시민사회단체는 종북 좌파 단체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애국 우파 세력들은 아주 열악합니다. 회원수 백 명이 안 되는 곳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럼 우리 같은 애국진영은 단 한 명도 반영이 안 되는 것입니다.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이것을 상정해서 통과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고위직 공무원들은 종북 좌파 세력들의 손아귀에 놓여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막아내야 합니다. 또한 올 이월엔 평화의 축제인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문재인 정부는 다른 나라는 다 필요 없다! 북한만 오면 된다. 이거 아닙니까? 똑같이 적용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에 다른 나라에 우리가 지원해 줍니까? 왜 북한만 지원한다고 이 난리입니까? 이것은 동계올림픽을 핑계로 물밑에서 북한에 돈을 갖다 바치려는 한의 술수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런 문재인 정부 우리가 끝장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가 제 개인적인 송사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법원에서 저를 기소했다고 기소장이 날라왔습니다. 다름 아닌 작년 때 일이었습니다. 제가 백남기 유가족들을 부작위의, 부작위의 살인죄로 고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공소 사실은 맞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경찰청장이라는 사람이 백남기 씨에게 사과하고 백남기 유가족에 사과하고 백남기 사망은 경찰이 쏜 물대포에 의해서 죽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로 명예훼손죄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올 일월 십팔일 날 제가 첫 재판을 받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안 됩니다.
백남기 씨가 물대포에 의해서 사망했습니까? 제가 직접 시연을 해봤습니다. 물대포로는 절대 머리 두개골이 깨지지 않습니다.
수박도 깨지 못합니다. 직접 맞아본 결과 사람 뼈는 절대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대포에 의해서 사망했다고 한 이철성 경찰청장, 그자가 바로 우리의 역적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의 수치입니다. 그럼 그 당시에 수뇌부가 지시 내려서 물대포를 쏜 경찰들은 뭐가 됩니까? 그 사람들은 살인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직위 해지돼서 지금 경찰직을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 사람들이 뭐가 죄입니까? 수뇌부가 물대포 쏘라 해서 쏜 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불법 폭력 집회를 막은 죄뿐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살인죄로 만든 이철성 경찰청장은 즉각 물러나야 합니다.
맞습니다.
국민에게 사과하고 경찰청장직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그 사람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임명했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배신을 했습니까? 우리는 절대 그 사람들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